2022년 11월 29일 화요일 김성미목사와 함께하는 매일 보약 한 첩 역대하 19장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7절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호사밧의 2차 개혁이 시작된다. 1차는 17장에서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 제사장들을 동원하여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의 각 성읍을 두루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치게 했다. 말씀으로 채워지기를 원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사밧은 잠깐 다른 생각을 했다. 그 원인은 부귀와 영화가 문제다. 18장에서 부귀와 영화로 말미암아 잠깐 동안 역대 왕 중 가장 악한 아합 왕과 손을 잡는다. 그것도 하나님께 여쭤보지도 않은 채 말이다. 하지만 돌이키는 은혜가 있기에 본문 말씀과 같이 순종한다. 2절에 여호사밧을 향한 예후의 저주가 퍼부어지지만 여호사밧은 겸허히 받아들인다. 그런 걸 보면 아사는 선견자를 옥에 가두고 백성을 학대하였는데 역시 여호사밧이 선한 왕이긴 하다. 선견자의 말을 들을 줄 아는 왕이 중요하다. 우리는 항상 언제든지 죄를 지을 수는 있다. 짓지 않으면 제일 좋겠지만 우리가 선할 수는 없다. 그러니 죄를 지으면 돌이키는 은혜가 있어야 한다. 물론 저주를 퍼붓고 선한 사역을 칭찬하긴 했지만 여호사밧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알기에 항상 돌이킨다. 다시금 재판장을 세우는 작업을 한다. 그 재판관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불의함도 없고 치우침도 없으며 뇌물을 받는 일도 없이 절대로 재판하라고 한다. 출애굽기에 보면 가난한 자의 송사라도 편들지 말고 공평하게 재판하라고 했다. 우리는 언제든지 말씀에 근거하여 살아내야 한다. 항상 말씀을 보면서 깨닫는 은혜가 있어야 한다. 여호사밧은 그냥 왕궁에 앉아서 명령만 한 것이 아니라 온 유다 성읍을 돌아다니며 재판관을 세우는 데 힘썼다. 재판관들의 재판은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이 아니면 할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위해서 할 것인지 잘 살피며 하나님을 위하여 제대로 재판할 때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말씀을 하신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것으로 우리는 충분하다. 재판에 있어 어려운 사람은 어려우니 봐주고 돈이 있는 사람은 돈이 있으니 돈을 받기 위해 재판을 이용한다든지 하는 그런 일들이 없도록 하라는 것이다. 누구라도 재판에 억울함이 있으면 안 된다. 하나님은 언제나 공의로운 분이시니 공평한 재판을 원하신다.
솔로몬이 왕이 되자 그 많은 송사를 하는데 필요한 지혜를 달라고 구했던 것처럼 공평한 송사는 너무도 중요하다. 아합이 선지자를 불러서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워야 하느냐 말아야 하느냐 물어볼 때 400명은 한 목소리를 내는데 단 한 명 미가야는 제대로 된 목소리를 낸다. 나 또한 항상 기도하는 것이 어떤 분과 상담을 할 때 항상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할 수 있도록 기도한다. 모든 일들은 주님께로 돌이키는 은혜가 있어야 한다. 그 기준은 주님이 되어야 한다. 우리는 어떤 일을 함에 있어 주님이 함께 계신다고 생각하고 살아야 한다. 우리가 실제로 내 안에 주님이 계시면 결코 할 수 있는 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행되는 일들이 아주 많다. 항상 나 또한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은혜가 있다. 매일매일 스스로를 돌아보고 생각 없이 넘어가는 불의함에 요동치는 삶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며 공의로운 삶을 살아내려 노력해야 한다. 어떤 분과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난 그분의 믿음에 맞추어 이야기했지만 오늘 예후처럼 이야기해야겠다는 생각을 했다. 지금 현 상황을 정확히 이야기하고 잘한 부분을 이야기해주면 변화가 되겠지? 요즘 난 미리 걱정하는 습관을 버리려고 노력한다. 절대 순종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생각하고 있는 내 안에 틀고 있는 부정의 새둥지를 수시로 흩어내는 훈련을 한다. 날아가는 새가 내 머리에 똥을 쌀 수는 있지만 내 머리에 새둥지를 틀도록 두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끊임없이 내 안에 있는 것을 비워내는 훈련을 해야 하나님의 것으로 채울 수 있다. 항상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행하도록 노력해야 한다. 노력이 없이는 아무것도 이 일을 감당해낼 수 없다. 주님, 제게도 여호사밧처럼 쓴소리를 할지라도 듣는 귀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언제나 주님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한 영혼을 주께로 제대로 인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전도를 하는 날입니다. 전도지를 세팅하고 함께 전도하는 모든 분들을 축복하여 주옵시고 이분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우셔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주님 영광만 나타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신서행복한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후원하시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분들의 삶이 주님 앞에서 항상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제대로 바로 서게 하여 주옵시고 온전히 주님 영광에서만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저를 보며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로 인하여 환하게 미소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한 분으로 충분히 만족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이 글을 이 묵상을 듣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멘.